오늘은 출애굽기 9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애굽에 내린 다섯 번째 재앙 그리고 여섯 번째 재앙의 내용입니다. 계속 말씀드렸지만 애굽의 재앙을 내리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오도록 하는 것, 그것이 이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9장 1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그러니까 내 백성을 보내라. 이게 핵심입니다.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계속 하나님께서 재앙을 보내고 있고, 그 재앙을 경험할 때 빨리 순종을 하면 사는데 계속해서 버티다 보니까 이제 재앙이 임하게 된다라는 것이 이제 이 10가지 재앙의 전체적인 맥락입니다. 여기서 이 1절에 보니까 내 백성을 보내라라고 말하면서 2절에 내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고 계속해서 억지로 잡아두면 어떤 이제 재앙이 임한다는 것입니까? 돌림병이 임할 거다는 거예요. 가축에. 이 가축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 이 애굽 사람들에게는 너무나 소중하고 중요한 이 생활에 꼭 필요한 도구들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그들에게 양식이 되기도 하죠. 근데 이 가축에 돌림병이 돈다, 엄청난 재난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단순히 돌림병만 돌게 하는 것이 아니라 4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해서 이스라엘의 자손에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않고 애굽의 이 가축만 다 돌림병이 돌 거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기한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돌림병을 보낼 때 6절에 보면 애굽의 모든 가축은 죽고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않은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자, 이러한 재난이 시작되면 늘 우리가 생각할 때 받아들이고 빨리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 그게 이제 사는 길인데 그러지 않죠. 더군다나 바로가 애굽의 가축들이 죽으니까 궁금했어요. 아, 진짜 이스라엘의 가축은 괜찮나? 그래서 7절에 보면 바로가 사람을 보내봅니다. 근데 보니까 진짜 이스라엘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않았어요. 자, 이걸 보면 생각에 아, 진짜 하나님이 하신 게 맞나 보네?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걸 경험하면서도 그의 마음은 완강해서 백성들을 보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게 바로의 마음은 우리가 바로는 왜 저럴까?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의 마음도 사실 바로와 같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주의 뜻이 무엇인지 알지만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움직이고 싶지 않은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때로 완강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보면서도 받아들이기 싫을 때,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을 때가 사실 우리에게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 본문에 이제 바로의 마음은 우리가 멀리 떨어져 있는 누군가의 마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일 수도 있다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되는데, 살펴보니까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이스라엘의 가축은 하나도 손대지 않으셨다는 것만으로도 돌이켜야 되는데 그 마음이 완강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 이제 재앙을 보냅니다. 여섯 번째 재앙인데 이제는 가축만이 문제가 아니라 사람들에게도, 그러니까 가축과 사람 모두에게 악성 종기가 생기도록 합니다. 9절에 보면 그 재가 애굽 온 땅에 티끌이 되어 애굽 온 땅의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서 악성 종기가 생기리라. 그러니까 이제는 가축뿐만 아니라 사람에게까지 영향을 줍니다. 이게 점점 이 재앙이 심하다라고 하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누구에게까지 이 악성 종기가 임하냐? 11절에 보면 그래도 이 바로 옆에서 뭔가 흉내도 내고 힘도 좀 쓰던 그 요술사들마저도 악성 종기로 말미암아 이제는 왕 옆에 곁에 서서 모세 앞에 서서 뭔가 도움을 주는 그런 일을 전혀 하지 못하는 거예요. 요술사들도 악성 종기로 어려움을 겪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쯤 되면 돌이킬 만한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바로는 더 완악한 마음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서 12절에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계속해서 이 재앙을 보고 있는데 이 재앙들마다 또 그들이 섬기는 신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도 우리가 이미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해서 점점 더 재앙이 세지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이 하고 있다는 것을 구별해서도 보여주고 그들이 그래도 의지가 되는 요술사들도 종기에 걸리기도 하고 가축이 아니라 사람에게까지 번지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데 돌이키지 않는다. 이것은 엄청난 이 완악한 마음이기도 하고요. 또 지난번 금요일에도 말씀을 나눴지만 결국은 버티면 누가 손해일까요? 본인이 손해인 거예요. 바로왕이 버티니까 지금 누가 지금 어려움을 겪습니까? 바로왕과 애굽의 모든 신하들과 애굽의 모든 백성들이 다 고통을 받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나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전체가 같이 어려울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교회 공동체의 목사인 제가 하나님께서 저에게 너 이러이렇게 가야 돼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거예요. 예를 들면 제 자존심이 있고 하나님 제가 이렇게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자, 만약에 제가 버틴다면 그 버팀이 나 개인의 문제뿐만 아니라 교회 공동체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가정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주셔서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실 때 여러분이 버티면 여러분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 가정 전체에 영향이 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함을 통하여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위치 때문에 모두가 함께 아플 수밖에 없는 시간을 가지는 것, 그 고통을 감내하는 것, 그것이 지금 오늘 본문에서 알 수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면 빨리 주의 뜻대로 가는 것이 좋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백성들을 보내라. 내 백성을 보내라. 결국은 보내잖아요. 버티고 버티지만 결국은 보내잖아요. 얼마나 많은 희생과 고통과 수고로움이 있습니까? 결국은 보낼 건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우리가 빨리 순종하고 빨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으로 가야 되는 것, 우리의 마음을 빨리 주님의 마음처럼 잘 정돈하는 것, 그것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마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